짜잔. 갑자기 브이로그를 찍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지리라멘 먹으러 왔는데요. 맛있겠다. 근데 약간 수돗물 맛 나는데요?
어, 근데 뭔가 맛있어. 약간 소독약 맛. 소독되는 느낌.
오빠 그냥 일본이 좋으신 거 아니에요?
<laughs> 나 일본이 좋아 그냥.
이제 오르토 3단계.
4단계?
맛있어? 와, 비 진짜 많이 온다.
바로 가자.
오사카 비 안 오겠지? 근데 유니버셜 갈 때 오늘 이렇게 풀어놨는데요. 숙소가 시부야랑 가까워서 예뻐요. 시내야 완전. 아까 편의점에서 다른 거 몇 개 사다가 치킨 먹으려고 치킨 사왔어. 오늘 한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요. 아직 머리 못했는데. 저도 아까 약간 위험을 느꼈는데 또 지금 정신 못 차리고 또 풀겠다 이러고 있어요.
일본 좋으세요?
너무 좋아요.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?
여기가 어딘데요?
도쿄예요, 도쿄.
도쿄라고요? 거짓말 치지 마세요.
도쿄 와본 적 있...
도쿄 아니잖아요, 여기. 여기 홍대잖아요.
여기 홍대예요. 맥주가 엄청 큰 게 왔어요. 얼굴만 한 게 왔어요. 너무 맛있겠다.
이게
이긴 사람 아이스크림 사기.
대신 얼굴 구겨지고 인상 쓰지 않기. 이긴 사람이, 이긴 사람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이긴 거 가위바위보. 안 내면 이긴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긴 사람 진짜 너무 기뻐해야 됩니다. 기뻐하면서 아이스크림 하시는 거예요. 안 내면 이긴 거 가위바위보.
야, 여기 다 있네, 다 있어. 맛있는 거.
그니까요. 재고설이다, 재고설이.
나, 와, 이거 26,000밖에 안 나와? 뭐야?
안녕하세요. 그 마지막 날 밤이에요. 2시간 반을 자고 내일은 오사카에 갑니다. 와! 오사카에서 해피타임을 보내고 모레 오사카 공연을 하고 다음날 유니버셜에 가고 다음날 집에 갑니다. 지금 개졸리니까는 자볼게요. 기린? 기린?
기린, 나 어렸을 때 기린 키우는 게 꿈이었는데.
네? 너 일로 와봐. 오빠 앉아봐요.
그렇지? 나 어글리 코리안 되는 거 아니야?
진짜 개귀엽다. 시겔이랑 올리버 나왔어요. 저는 린이랑 나기 좋아하는데 전혀 안 나왔어요. 와, 미쳤다. 이쁜 것 봐. 사람이 너무 많아요. 여기 일본인데요. 지금 하나도 안 지쳤거든요. 결론은 디젤에 가서 5,500원 쓰기. 5,500원 쓰기. 베이프 가서 500억 쓰기. 디젤을 질러버렸어요. 스투시에 왔습니다. 스투시 왔는데 마음에 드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와, 너무 예뻐. 너무 많아. 에반게리온이에요.
뭐 하나 사야겠다.
와, 미쳤다. 오빠, 저희 이거 내일 입고 내일 리허설?
좋아.
진짜요?
나 초호기 사고 싶어.
초호기요? 여기 있다. 전 레이나 아스카 그려져 있는 거 사고 싶긴 한데.
라지 작을 것 같은데? 엑스라지 사야겠다.
개 귀엽다. 레이 그려져 있는 거 사야겠다. 아카시는 15,000원이나 한답니다. 딸기. 진짜 이만큼 사고 에반게리온 티셔츠 사고 숙소 들어갔는데 진짜 힘들어서 죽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내일 공연이 2회차나 있어서 얼른 들어가서 씻고 자버려야겠습니다. 숙소가 미쳤어요. 와, 미쳤다. 와, 너무 예쁘다. <gasps> 웬일이야? 저기 도톤보리도 보여요. 일본 와서 엄청 많이 올리네.
초콜릿을 먹으면 뭐요?
초콜릿을 먹으면은 당이 올라서 폭발적인 힘을 낼 수 있답니다.
그거 다 거짓말이에요.
플라시보 효과.
그거 거짓말이에요.
와, 이거 다이소 거임?
응.
와, 진짜 이거 옛날에 신었던 15분
1회차 공연이 끝났습니다. 2회차 옷을 입어봤고요. 밥도 먹었어요. 사진 찍고 워킹 좀 하다가 공연이 끝났습니다. 이건 에반게리온 티셔츠. 힘드네요, 2회차 공연은. 여기 왜 닭발이 있어요? 아이고 힘들어. 스프레이 유명한 걸 뿌렸더니 공연 두 탕 떴는데도
아직 좋더라.
네, 컬이 남아있어요.
벌써 좋더라.
숙소 가요, 숙소. 와, 유니버셜 스튜디오다. 유니버설 엄마한테 보여줘야지. 머리띠를
NERDY It's a nerdy.
방금 저 거꾸로 매달려서 가는 거 탔는데 근데 개잘 타. 제가 은근 놀이기구 잘 타더라고요. 월미도 바이킹으로 다져진 인천이는 강할. 우와. 우와, 진짜 같다. 우와.
무슨 라이드 뭐 있는데 근데 그거는 룸베 같은 거예요.
이것도 받았어요. 카페에서 맥주 마시고 닌텐도 월드를 갈 겁니다. 비 와가지고 우비도 사고 아주 지금 유니버셜 풀세트입니다. 풀세트. 우와, 진짜 게임 같다, 게임. 유니버셜 안녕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주아예요. 주아.
여기까지 이제 갈 거예요.